양국 관계 한 차원 격상시켜 사 차 산업혁명 협력 강조. 싱가포르를 국 빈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과 리셴룽 총리가 십이일 오후 대통령궁인 이스타나에서 한 싱가포르 공동언론 발표를 마치고 악수하고 있다. 싱가포르는 연 합뉴스 싱가포르를 국빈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십이일 북미 간 협상은 이제 정상적인 궤도에 돌입했다. 고 평가했다. 십이 싱가포르 북미 정상 회담 후 한 달간 비핵화 협상에서 별다른 진전은 없었지만 실무협상 줄다리 기시작으로 봐야 한다는 게 문 대통령의 상황 인식이다. 북한의 대미 비 난도 협상 전략의 일환이라고 받아들였다. 문 대통령은 이날 할리마 야콥 싱가포르 대통령, 리셴룽 총리와 잇따라 면담 및 정상회담을 갖고 북미 후속 협상 상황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다고 윤영찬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전했다. 문 대통령은 우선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의 지난 육, 칠일 방북 결과를 언급하면서 북미 정상 간 합의는 잘 이뤄졌지만 구체적 실행 계획 마련을 위한 실무협상은 순탄치 않은 부분도 있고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다. 문 대통령은 평가가 엇갈리지만 저는 양측이 정상적 과정에 진입했으며 구체적 실무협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본다며 북한이 외무성 담화를 통해 미국을 비난했지만 그 내용을 보면 자신들은 성의를 다해 실질적 조치를 취해나가고 있는데 미국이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는 불평이며 이는 협상 과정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본다고 평가했다. 문 대통령은 특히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북한이 미국이 요구하는 상응 조치가 과거와 같은 제재 완화나 경제적 보상이 아니라 적대관계 종식과 신뢰 구축이라며 이는 북한의 과거 협상 태도와 큰 차이가 있다 라고 설명했다. 지금까지 북한이 말해온 비핵화와 미국, 한국 이 얘기해온 비핵화 개념이 같은 것이냐는 의구심도 있었지만 이번 폼페이오 장관 방북으로 비핵화 개념의 차이가 없음이 확인됐다. 고도했다. 문 대통령이 북미 비핵화 협상 국면을 직접 평가한 것은 사실상 처음이다. 한미 일각에서 제기되는 북미 협상 무용론을 반박하는 한편 한반도 평화 촉진자 역할을 분명히 한 것으로 해석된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문 대통령 수준은 아니지만 북한과의 대화에 여전히 기대감을 표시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벨기에 브뤼셀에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 일정을 마친 열린 기자회견에서 북한 비핵화와 관련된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끝나는지 알게 될 것이라면서도 미사일 시험이나 연구가 없었다.
또 그들이 하나의 핵 실험장을 폭파했고 또 다른 미사일 실험장을 폭파할 것이라고 듣고 있다. 고 말했다. 또 빈손 방북이라는 비판에 직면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소개하며 북한과 매우 잘 지내고 있고 그곳에서 일을 잘하고 있다. 고 덧붙였다. 한편 문 대통령과 리 총리는 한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 양국 간 우호 협력관계를 호혜적 포괄적 미래지향적 관계로 한 차원 격상시키기로 했다. 두 정상은 또 사 차 산업혁명에 공동대 응하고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의 상호시장 진출을 촉진해 혁신성장 및 일자리 창출의 동력을 마련하기로 했다. 문 대통령은 정상회담 직후 공동 언론 발표를 통해 양국의 상호보완적 경제구조를 활용한다면 발전 잠재력은 더욱 커질 것이라며 현재 이백억 달러 수준인 교역 규모를 대폭 늘리고 이중 과세방지협정의 개정을 조속히 마무리해 투자를 더 활성화하기로 했다. 고 강조했다. 문 대통령은 또 이날 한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싱가포르 정부가 배양한 난초에 외국 정상의 이름을 붙이는 난초 명명식에 참석했다. 난초에는 문재인 김정숙 난초라는 이름이 붙였다. 문 대통령은 이날 오후에는 양국 정재계 주요 인사 각 백오십여 명이 참석하는 한 싱가포르 비즈니스 포럼에서 연설을 했고 저녁에는 야콥 대통령이 주최한 만찬에서 신남 방정책 협조를 요청했다. 정상원 기자 오알엔오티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오케이아이엘비오 점 씨 옴 싱가포르는 정지용 기자 씨디알에이지오엔이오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오케이아이엘비오 닷컴 싱가포르를 국빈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십이일 싱가포르 보타닉가든에서 열린 난초명명식에 참석해 리셴룽 왼쪽 싱가포르 총리가 지켜보는 가운데 방명록에 서명하고 있다. 싱가포르는 고용